손쉬운 영양죽 만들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찹쌀 세 컵을 물에 불려서 밥을 미리 저었을 때요. 다른 야채들은 굉장히 금방 익을 수 있는데 당근하고 양파하고 감자는 잘 익지 않기 때문에 고기까지 해서 네 가지를 먼저 밥을 할 때 같이 넣어서 끓여줬, 익혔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야채가 있는데요. 끓고 있는 이 상태에서 마늘 한 스푼이 들어갑니다. 한 스푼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우유 한 컵을 넣어줍니다. 고기는 양념을, 불고기 양념을 해서 미리 볶아놨어요. 당근하고 감자, 양파는 미리 밥을 할 때 같이 지었습니다. 그 다음에 손쉽게 익을 수 있는 야채는 부추 오십 그램이 들어가고요. 팽이버섯 오십 그램 들어가고요. 노란색 파프리카 삼십 그램이 들어갑니다. 맛도 있지만 굉장히 보기도 좋고 여름에 밥맛 없을 때 최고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어줄게요. 이미 찹쌀을 익었기 때문에 야채만 가볍게 익혀주면 끝이 납니다. 색깔이 아주 컬러풀하고 예쁘죠? 그 다음에 소금으로 두꼬집을 해주시고 여러분 기호대로 소금을 가감해주세요. 그 다음에 치킨 스톡 반 스푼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하면 죽이 완성이 됐어요. 아주 쉽게 됐죠. 밥을 할 때 압력솥에다 고른 쌀 세 컵에다 물 세 컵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감자, 고기와 당근을 익혀주시면 금방 십 분 안에 뚝딱 할 수 있습니다. 담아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, 한여름에 너무 밥맛이 없잖아요. 그래서 라면을 매일 먹기도 그렇고 이제 정말 이렇게 영양죽을 만들면요, 한여름에 입맛이 없을 때 최고의 식사로 여러분들께 강추합니다. 어, 당근하고 감자 같은 거 단단한 것을 미리 죽 끓일 때 넣었기 때문에 더울 때 불 옆에서 오래 있지 않고도 손쉽게 영양죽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어, 입맛 없을 때 최고의 식사로 간식으로 강추합니다. 고맙습니다.